세 번째 토크 키워드, 아프간과 탈레반 이어가겠습니다. 이제 미국은 발을 뺐고요. 아프간 이슬람 무장 조직이 탈레반이 재집권을 하게 됐습니다. 아, 탈레반 집권 이후에 앞으로 아프간은 도대체 어떻게 될 것인가, 이 부분이 굉장히 걱정되거든요.
네, 아프간형 시나리오잖아요.
어떻게 보시나요? 네네.
하나는 정상 국가로서의 탈레반이 그 통치도 하고 어떤 차별 정치를 하지 않고 모든 여성이나 소년들한테까지도 인간적인 대우를 하면서 선정을 하는 그런 시나리오가 있을 수가 있고요.
음, 정상정부 출범을 얘기하시는 건가요?
예, 정상 국가로서의 탈레반이 이제 정권을 장악을 했으니까 그 나쁜 탈레반이라는 세속은 여성이라는 존재는 없어요.
네. 음.
모든 것이 남자들이 좌지우지하는 그런 그 남성위주의 사회다 보니까 그 본성을 못 버려가지고 여전히 여성도 차별하고 그렇게 그 가혹하면서도 그 독재 정치, 그러면 뭐 끊임없이 그 내란에 시달리고
음. 네.
음.
전국의 안정을 되찾지 못하는 이런 상황이 될 것으로 보는데,
음.
그 일 점 오, 일 번도 아니고 이 번도 아닌 일 점 오로 갈 가능성이 있어요.
음.
왜?
어, 시나리오 일 점 오인가요?
어, 일 점 오. 그것은 국제사회가 이미 인정을 한다고요.
음.
아.
국제사회가 인정하고 미국은 참가를 안 했습니다만은 소그라파의 국가들이 어떻게 쓰면 그 탈레반이 집권하고 있는 이 아프간을 지원해 줄 것인가.
음.
국제사회가 인정을 하고 들어간다고요.
음.
근데 인정을 안 한다고 하지만은 이미 미국하고 탈레반 정부하고 협상을 하기 시작했어요.
음.
이게 참 음, 무섭게도 놀라운 현상인데, 적이었잖아요.
음. 네.
적이 장악을 하니까 아, 넌 우리가 대등한 음, 세력으로서 인정하마.
아, 바로 인정을 하는군요.
네, 인정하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그러면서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음, 오랜 기간 동안 그렇게 소외되고 거친 탈레반 세력들이 정권을 장악하다 보니까 그 본성을 버릴 수는 없지 않겠느냐.
네.
음.
여전히 국내는 소란할 것이다.
음.
그러나 어느 정도는 국제사회의 인정을 받다 보니까 국제인사 인정을 안 받는 얘기는 뭐냐면 일체 그동안 지도, 지원해줬던 경제적인 지원이 다 끊겼었다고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지금 정권을 잡은 상태다 보니까 그 인정해주면서
음.
네.
그 정, 어, 아프간 국민들이 새로운 정부가 출범해가지고 인정을 안 해줬을 때 국제사회에서 지원을 딱 단절해버리면은 이건 뭐 완전히 아수라장이 되는 거죠.
음.
음.
그렇죠.
네.
음.
어, 그런 그 와중에 있다 보니까 일 점 오 추액으로 중국이 엄청나게 지금 경제 및 군사 지원, 지원을 하고 있고요.
네.
그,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음. 김백산 대표님은 어떠세요? 아프간의 미래, 그냥 공포 정치가 이어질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탈레반도 국제적인 이미지가 너무 안 좋으니까 개선하려고 하기도 하고 국민들로부터 또 지지를 얻어야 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나름대로 어떤 완화하는 정치를 추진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음.
그리고 어떻든 간에 새로운 정부가 출범을 했으니까 경제도 발전시키고 나라가 안정화될 수 있도록 하고 또 국민들의 지지를 얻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서방의 지원들이라든가 미국의 지원들을 요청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경제적 지원이라든가 요청할 가능성도 있고요. 또 중국에 대해서 또 요청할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최대한 좀 지원을 얻어보는 그런 전략으로 나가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네. 음.
그리고 이제 그 각 양쪽에서 그 지원이라든가 그 여부들, 그 반응들을 보고 탈레반이 앞으로 어떻게 갈 것인가 결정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봐요.
음.
예를 들어서 이제 미국이나 서구에서 별로 지원이 없다.
네.
그러면 반서방 정책으로 돌아서고 완전히 중국 편에 붙는다든가 뭐 그런 식의, 또는 적절하게 양쪽으로 밸런스를 유지하면서 양다리를 거쳐가지고 자기들이 이득을 챙기는 그런 방향으로 또 가는 방법도 있겠고, 뭐 그런, 어, 그런 시나리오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어.
그래서 당장은 제가 보기에도 탈레반이 반서구 또는 반미국 정책으로 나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반서방 정책에 대한 얘기도 해주셨고 시나리오가 그래도 몇 가지 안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음, 음. 네.
그래도 들여다보면 반미 정서가 상당하긴 하거든요.
음. 그렇죠. 예.
서구 세력과 충돌할 가능성이 있는데 국제 테러리즘에 대한 우려들도 있어요.
음. 아, 그 평화협정에서 일단은 탈레반이 미국과 평화협정을 하면서 알카에다 그쪽 지원하지 않겠다. 또 그리고 아프간에서 어떤 미국의 안보를 그 위협하는 어떤 행동, 장소를 제공하지 않겠다.
음.
평화협정에서 약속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약속하에 이제 미군이 철군이 됐었고, 앞으로도 그런 약속을 지키느냐에 따라서 미국이 또는 서방이 어떻게 지원 그 여부가 결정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무모한 행동을 하지 않겠다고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반대 시나리오는 말씀드렸듯이 그 아이에스나 알카에다나 탈레반이
네.
음.
같은 통속이라고요. 그 많은 육십오만이라는 아프간 주민들이 탈레반 세력 밑에서는 살 수 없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탈출했잖아요.
음. 네.
음,
그 과정에서 아이에스케이라는 이 친구들이 어, 자폭을 했다고요.
음.
그 자살 공격을 했는데 그때 한 백팔십 명 죽어요.
음, 음. 네, 네.
미군 열세 명을 포함을 해서. 근데 곳곳에서 그 이 세력들이, 탈레반 세력들이 그런 그 테러리즘과 이렇게 연계되어 있다 보니까, 아, 앞으로 그 국제 정세가 안정될까 하는 의문이 들어요.
음.
그것, 네.
그런데 표, 표면적으로 그때 아프간에서 아이에스케이가 테러를 했을 때 탈레반은 표, 표면적으로 아이에스케이에 대해서 자기가 반대하고 어, 소탕하겠다 그런 또 표면적인 말을 했습니다.
네.
예.
오.
그런 측면에서 근제 깊은 그 내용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떻든 국제사회에 자기들이 그 알카에다나 아이에스케이하고 협조하지 않겠다 뭐 그런 신호를 보여준 것은 사실이에요. 네.
음. 알겠습니다.
네.
아, 어쨌든 작년에 또 미국과 탈레반 간의 평화 협정도 체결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좀 기대한 사람들도 있었겠는데 상황이 결국엔 이렇게 됐어요. 평화 협정이 반드시 평화를 보장해주지 않는다.
그 평화협정의 문제는 다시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런 평가들이 있거든요. 네.
어, 아까도 잠깐 언급을 드렸습니다만은 작년 이월에 그 탈레반과 트럼프 정부 간의 평화협정을 맺었습니다.
네.
다만 네 가지 중요한 합의를 해요.
음,
하나는 음, 미군들을 포함한 외국군들은 십사 개월 이후에 완전 철수한다.
음.
두 번째는 철수할 때까지 어떤 적대 행위도 안 하겠다. 세 번째는 음, 탈레반과 아프간 정부 간의 별도의 정치 협상을 하겠다.
음.
마지막에 중요한 것은 음, 어, 일, 미국이 더 이상 아프간에 대해서 연연하지 않고 완전히 손을 떼겠다는 이런 것인데, 거기에서 우리가 참 중요한 시사점이 있는 것이 세 가지예요.
음.
하나는 뭐냐면은 거기에 협상의 직접 당사자로서 아프간 정부는 없었어요.
음,
그러니까 아프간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가니 대통령이라는 친구는 허수아비예요.
음.
그러니까 아프간 운명을 좌지우지하는 결정적인 평화협정을 체결하는 데 있어서 당사자를 못 꼈다는 이 사실이 상당히 문제가 있는 거죠.
아,
그렇죠. 예.
당사자가 배제된 협약.
배제된 아프간 나라를 통치했던 지도자는 협상의 counterpart가 아니고 그 어떻게 보면은 그 게릴라 세력이라고 볼 수 있는 탈레반과 이렇게 협상을 했다는 자체가 어떻게 보면 미국 못 믿을 거예요.
음,
네.
만약에 그런 사태가 한반도에서 일어난다면 어떻게 될까 끔찍 겁니다. 두 번째 교훈은 미군들을 포함한 외국군이 철수했다는 것은 그 탈레반이 끊임없이 추구해왔던 자기가 정권을 장악했다는 거거든요. 정권을 장악해.
음.
자기가 정권을 잡지 아프간한테 양보하겠다는 그런 의지가 없는 것이라요.
음.
이게 그 아프간을 완전히 장악할 수 있는 가장 큰 걸림돌은 미군이다 보니까 미군들 제거시키면 당연히 정부군과 싸워서 승리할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던 거죠.
음.
그것이 무슨 시사점이 있을까? 만약에 한반도에서도 어, 북미 간의 어떤 평화협정을 체결해가지고 외국은 미군들 다 철수한다.
음.
한국은 또 배제가 되고 한국은 다 배제가 되고 북미 간에 쏙닥쏙닥 해가지고 했을 이런 사태가 일어나면 어떻게 될까 하는 그런 끔찍스러운 같은 생각이 들어요.
네.
그 마지막에 중요한 것은 도대체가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그 간이라는 대통령이라는 작자가 어떻게 했으면은 그 게릴라 세력인 탈레반이 카불을 점령해 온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무장을 다 해제시키고 어? 투항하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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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게 말이 되냐는 얘기죠.
투항하라는 말을 했습니까?
예?
투항을 하라는 말을 했나요?
투항말을 했어요.
그냥 교전하지 말, 말라 그런
그러고 딱 도망간다, 자기. 교전하지 말라.
어.
얘기죠.
예, 교전하지 마.
교전하지 말라는 것은 결국 투항하라는 얘기다.
피 흘린다. 예.
아, 예. 그럴 수도 있겠네.
왜냐면은 서로 부딪히면은 피 흘린다는 거죠.
아, 그런 명분을 삼아서.
음.
근데 그 친구는 어떤 놈이냐면은, 아, 그 어떤 놈이라고 해서 비판할 수밖에 없는 친구인데, 미국이 심어놓은 친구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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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지어 간이라는 친구는 이름도 재밌어요. 백성들을 버리고 가니 너 혼자? <laughs>
<laughs> 그러네요. 아,
그, 그 아주 참 이상한 얘기인데, 월드뱅크예요.
네.
세계은행 총재했던 친구입니다.
아.
미국에서 박사학위를 한 친구예요. 그 미국 민주주의를 신봉하고 아프간을 민주주의 국가로 거듭나게끔 하기 위해서 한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미국은.
음.
음.
근데 참 그런 지도자를 미국이 심어놨다는 자체도 참 웃기는 거고요. 그래서 참 많은 일깨움이 있죠.
음.
음. 그러네요.
그 잠깐 얘기만 들어도 굉장히 취약한 협정이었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어, 이 협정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첨언하실 내용이 있다면요?
뭐 아까 교수님 말씀하셨기 때문에 다시 반복할 필요는 없고요.
음.
음. 일단은 뭐 결국은 탈레반과 미국 쌍방 간의 신뢰가 없었기 때문에 그 신뢰가 없는 평화협정은 깨질 수밖에 없다.
네. 음.
이게 한반도 상황에도 그대로 적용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당사자들, 특히 한국이 배제된 한반도에서 종전선언이나 평화협정, 이것들은 되게 위험할 것 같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교훈으로 삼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 이 미국과 탈레반, 그러니까 뭐 아프간 정부와 탈레반이 여러 가지 측면에서도 굉장히 상이하잖아요.
그렇죠.
정책적인 부분도 그렇고 뭐 문명적인 부분도 그렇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결국은 문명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좀 이슬람과의 그 대립과 갈등, 이것들도 이해를 할 필요가 있어요.
네.
서구 문명이 천년 이상 이슬람 문명과 싸우고 이렇게 대립과 갈등을 지속해 왔잖아요. 그것은 어떤 종교, 그 종교적인 차이에 의해서 이제 입각한 하나의 그런 문제인데, 그 천년간, 천년 이상의 대립이기 때문에 결국 서구 사회나 이슬람 사회나 서로 상대에 대해서 되게 안 좋은 감정이 있죠.
음. 네.
서로 이 악마화시키고 나쁘게 얘기하고 그런 문제가 있는데, 이십일 세기 들어와서 그 상황을 지속할 것이냐, 이건 안 되는 거거든요.
음.
예.
음.
인류 공동체 사회, 또 인류 한가족 사회를 우리가 지향한다면 그런 문명 간의 차이를 극복해서 새로운 문명의 융합 시대로 나아가야 되는 거 아닌가.
네. 음.
그렇기 위해서는 종교 간의 어떤 대화라든가 초종교적 협력, 이런 부분의 그런 노력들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서구 사회에서 이슬람 사회를 좀 더 이해해 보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 또 말 그대로 이슬람 포비아, 그런, 그런 서구 사회의 어떤 그 잘못된 그런 것들을 좀 극복할 수 있는 그런 노력들, 이것들은 뭐 종교적인 어떤 운동이라든가 종교 지도자들의 노력도 필요하겠지만, 그런 초종교적인 협력, 그런 노력, 기독교와 이슬람 간의 그런 노력, 상호 대화, 뭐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고, 그것들이 어떤 정부 간의 대화, 정책적 측면에서 반영이 되게 되면 결국 그런 측면에서 그 차이를 극복하고 어떤 인류가 평화 번영의 세계로 나갈 수 있는 하나의 기틀이 마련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천년간의 어떤 대립과 갈등, 이게 쉽게 풀리진 않지만, 그러나 서로 상호 노력한다는 신호, 내가 당신들을 이해해 보겠다 하는 그런 신호들을 보여주고, 그런 것들이 선의가 전달된다면 아무래도 그 문제는 근본적인 측면에서 해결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네. 음. 음. 교수님은 어떠세요? 문명적, 종교적 충돌, 융합이 가능하다고 보시나요?
사무엘 헌팅턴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네.
그 문명의 충돌인데 이슬람 문명과 기독교 문명의 충돌은 어쩔 수 없다, 숙명적이다, 이런 분석과 평가들을 하는데 계속 이렇게 반복하게 되면 악순환이 될 거고 세계 안정과 평화는 기대할 수가 없고 서로 간에 안 좋은 거죠.
네.
네.
그 문명의 융합 차원에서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진짜 미중 간에도 마찬가지라고요. 미중 간의 갈등도 그런데 그 속에서 이제 우리가 어떠한 포지션을 하느냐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봐요.
음. 네, 아프간과 탈레반 현재 상황까지 살펴봤습니다.